취준생들이 선호하는 워라밸이죠. 퇴근 후 자기 개발 및 동료 직원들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 등 여유롭게 본인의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해외 교육 및 출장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Hi-Five 오 기에 참여했던 김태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에이에스엠 이천 사무실에서 반도체 공정 지원 및 장비 설치, 그리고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프로세스 개발 서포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은 원자 단위로 박막을 형성하는 에이엘디 기술을 선도하는 장비 기업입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매력과 외국계 기업이라는 특성상 영어에 노출되는 환경에 대한 기대를 품고 성장 중인 에이에스엠과 밝은 미래를 함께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현재 직장 생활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은 복지 포인트, 통근비 지원, 휴대폰 요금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글로벌 마인드로 언제든 본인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취준생들이 선호하는 워라밸이죠. 퇴근 후 자기 개발 및 동료 직원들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 등 여유롭게 본인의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하이파이브는 다방면으로 많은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직무 공통과정에서 엑셀, 피피티, 오피스 예절 등은 현재까지도 회사 생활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온라인으로 강의를 수강했음에도 퀄리티 있고 흥미로운 내용들로 전혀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설레임을 가지고 교육에 임했고 평생 잊지 못할 추억 만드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현업에 종사하는 지인을 통해 현장 용어를 숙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원서와 면접을 준비하면서 회사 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홈페이지를 통해서 찾아보았고, 면접 전형을 준비할 때는 필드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를 숙지하고 답변한다면 신뢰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면접 분위기는 정말 편안했습니다. 제가 타기업 면접 경험도 있지만 대부분 무거운 분위기에 압도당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하지만 인사 담당자님께서 만들어주신 편안한 분위기 덕분에 좀 더 솔직하고 자신감 있게 면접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이천 사무실에는 업무는 물론 외국어에 능통한 선배님들이 대부분입니다. 유능한 선배님들의 노하우를 전수받아 제가 맡은 업무에서 최고가 되고 싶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에이에스엠은 취업시장에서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입사하고 느낀 점은 현업에 종사하는 엔지니어들은 워라밸이 좋고 복지가 좋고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일반 전형으로 입사하는 것보다 면접 횟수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인들보다 빨리 취뽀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Hi-Five 오 기를 통해 에이에스엠케이에 입사한 박도연입니다. 저는 현재 서머 에이엘디 장비를 다루는 필드 서비스 엔지니어로 장비를 셋업하고 유지 보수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힘내볼, 힘내볼게요. 네네. 힘내볼게요. 학부생 때 접한 반도체 증착 공정 중에 미세 공정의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에이엘디 공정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고, 관련 회사를 알아보던 중 청년 하이파이브에서 에이에스엠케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에스엠은 차세대 반도체 기술로 주목받는 에이엘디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특허를 다수 보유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인턴을 기회로 정규직이 된다면 관심 있던 분야의 엔지니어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직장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팀 단위로 일하는 직무의 특성상 서로 의견을 공유하고 고민할 수 있어서 엔지니어로서의 역량을 꾸준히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해외 교육 및 출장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달간의 직무 교육을 거친 후에 각 회사에서 삼 개월간 실무 경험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실제 양산 라인을 경험해 보기도 하고 실무 경험을 옆에서 보고 배워보기도 했습니다. 정규직 전환이 되지 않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도움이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는 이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이유와 본인이 이 회사에 적합한 사람인지를 잘 드러나도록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부 시절 경험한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특정 경로를 통해 알게 된 관심 분야임을 분명히 밝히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면접의 경우 면접관님들의 질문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하고 적절한 대답을 꾸밈없이 솔직하게 말한다면 본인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상했던 상황이었지만 영어 질문을 받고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본 영어 실력이 중요해진 만큼 미리 준비할 수 없는 질문이라도 최대한 당황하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간결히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잘해낼 수 있는 신입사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일하게 될 팀원 및 선배들과 항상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긍정적인 마인드와 적극적인 자세만 갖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엘디 장비 회사인 만큼 여러 장비를 다각도에서 이해하고 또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시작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지 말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